2021년 8월 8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의식주를 염려하지 마라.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34절. 예수님께서 그 시대 사람들에게 믿을 수 없고 정말 믿기 어려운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의식주를 염려하지 마라. 염려한다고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믿어라. 지난 과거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 섭리 역사를 믿어라. 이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그냥 이름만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의하면 옷이지 않습니까? 좋은 옷을 입고 싶을 것입니다. 비싼 옷, 좋은 옷 참 좋습니다. 그러나 그 옷보다 더 좋은 것이 있는데 어떤 것을 입어도 멋있습니다. 어떤 것을 걸쳐도 아름답습니다. 복받은 사람입니다. 좋은 옷보다 비싼 옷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비싼 옷은 가까이서 보면 표가 납니다. 그러나 아름답고 멋있는 몸은 멀리서 봐도 표가 납니다. 몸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옷이 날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옷이 날개가 되려면 몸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떤 옷을 입어도 멋있고 아름답다면 옷이 해결된 사람입니다. 다음은 식입니다. 비싸고 좋은 고급 음식을 먹고 싶지 않습니까? 진짜 잘 먹고 잘 지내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비싼 음식, 고급 음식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음식을 먹어도 너무 맛있다. 라면을 먹어도 맛있고 죽을 먹어도 맛있고 반찬이 없어도 맛있게 먹는다. 깨작깨작 되지 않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먹는다. 이러한 사람은 먹는 것이 해결된 사람입니다. 다음은 주, 살집입니다. 우리는 지구촌에서 살고 있습니다. 완벽한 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창조하실 때 부족하게 창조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완벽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정말 완벽한 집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섭리의 집을 만들어 주셨으나 그 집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가치를 몰랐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집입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육신이 중요하듯이 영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정신이 마음이 사람이라면 우리의 몸뚱이는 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인체, 영신이 다음 생에서는 여러분의 집이 될 것입니다. 의식주. 먹고 사는 문제를 여러분 삶에 잘 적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옷을 입고 싶다면 좋은 몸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잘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뭔가 얻고 싶다면 진짜 마음을 잘 먹어야 합니다. 근본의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집에 살고 싶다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살고 있는 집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뜻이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감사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운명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보다 더 큰 축복을 받고 생각지 못한 기쁨과 여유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꼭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셔서 여러분 삶 속에 적용되는 의식주 문제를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